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7월 7일 월요일입니다. 새 찬송 369장 죄짐 맡은 우리 구주 함께 부르시며 말씀 묵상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뢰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 아니하릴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짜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아멘. 주께 아뢰며 고함으로 복을 받기 원합니다. 오늘의 말씀 시편 89편 38절에서 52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나 주께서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노하사 물리치셔서 버리셨으며 주의 종의 언약을 미워하사 그의 관을 땅에 던져 욕되게 하셨으며 그의 모든 울타리를 파괴하시며 그 요새를 무너뜨리셨으므로 길로 지나가는 자들에게 다 탈취를 당하며 그의 이웃에게 욕을 당하나이다. 주께서 그의 대적들의 오른손을 높이시고 그들의 모든 원수들은 기쁘게 하셨으나 그의 칼날은 둔하게 하사 그가 전장에서 더 이상 버티지 못하게 하셨으며 그의 영광을 그치게 하시고 그의 왕위를 땅에 엎으셨으며 그의 젊은 날들을 짧게 하시고 그를 수치로 덮으셨나이다. 여호와여, 언제까지니이까? 스스로 영원히 숨기시리이까? 주의 노가 언제까지 불붙듯 하시겠나이까? 나의 때가 얼마나 짧은지 기억하소서. 주께서 모든 사람을 어찌 그리 허무하게 창조하셨는지요. 누가 살아서 죽음을 보지 아니하고 자기의 영혼을 스올의 권세에서 건지리이까? 셀라. 주여, 주의 성실하심으로 다윗에게 맹세하신 그 전에 인자하심이 어디 있나이까? 주는 주의 종들이 받은 비방을 기억하소서. 많은 민족의 비방이 내 품에 있사오니 여호와여, 이 비방은 주의 원수들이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의 행동을 비방한 것이로소이다. 여호와를 영원히 찬송할지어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이해하려면 89편 전체를 살펴보면 시편 기자는 다윗에게 전적인 은혜로 주신 하나님의 맹세와 약속을 강조하고 있지요. 30절부터는 다윗의 후손들이 혹시 타락을 하더라도 하나님이 한 번 하신 맹세는 폐하지 않을 것을 선포하며 그의 왕권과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실 주님의 약속과 맹세를 붙들고 있습니다.
이러한 내용이 37절까지 이어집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이 시작되는 38절부터는 하나님께 탄원하며 다윗이 왕으로서 겪은 패배와 적군들로 인한 조롱 등을 위시로 하여서 이 시편 기록자가 당시에 겪는 바벨론으로 인한 이스라엘 왕권의 멸망으로 인한 그 좌절을 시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다윗에게 전적인 은총을 베푸셔서 주신 다윗 왕좌에 대한 그 하나님의 언약을 붙들고 이스라엘의 후임 왕들이 끝내 겪게 된 바벨론에 의한 최종적인 멸망을 비통해하고 있습니다. 구약 시대에는 주변국과 전쟁이 현대보다 분명히 많았습니다. 오늘날에도 물론 무기를 통한 무력 전쟁이 있지만 당시의 성경 말씀과 시대의 역사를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듯이 칼과 활을 가지고 서로의 영토를 빼앗는 전쟁이 왕들에게도 빈번히 있었습니다. 다윗 왕에게도 적군들이 쳐들어왔을 때 그가 주님께서 기름 부으신 왕임에도 이스라엘이 철저히 패배하고 있음을 시편 기자는 증언하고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이 다윗을 거절하시고 그의 왕위를 땅 위에 던지신 결과로 비유하며 하나님이 다윗의 칼날을 무디게 하셨다고 말씀합니다. 유대인 전통에서 남성에게는 아내와 자녀들을 포함한 모든 소유는 자신이 지켜야 할 소중한 재산입니다. 그런데 지나가는 모든 타민족 적군에게 자신의 소유를 탈취당한다는 말은 적군 하나하나에게 패배하고 있다는 말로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수치를 겪고 있다는 뜻입니다. 오늘 본문 46절 이하에 보면 이 시편 기자는 다윗 이후에도 당시 바벨론으로 인해 이스라엘 왕들이 겪는 바벨론 제국에 의한 그 폭압이 끝나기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특히 마지막 52절에서는 시편 기자는 하나님을 찬양하면서까지 여호와께서 역사 속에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주신 구원과 맹세와 언약에 대한 소망을 놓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여러 심판을 받았습니다. 부하인 이방민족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은 일로 칼이 그 가문에서 떠나지 않았고 아들 압살롬에게 쫓겨다니기도 했습니다. 또한 후임 왕인 아들 솔로몬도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이방 여인과 우상을 섬기는 타락을 저질렀습니다. 솔로몬 이후에는 이스라엘이 남북으로 분열되었고 결국에는 바벨론에 의한 완전한 패배로 수도 예루살렘과 왕궁 그리고 결정적으로 하나님의 성전이 파괴되었지요.
오늘 시편 기자는 이러한 큰 위기 속에서도 한 가닥 희망을 놓지 않고 있는데 바로 하나님이 백성에게 행하셨던 민족의 역사입니다. 다윗이 현재까지 승리한 이유는 19절 이하에 기술되듯이 하나님이 기름 부으셨기 때문이고 하나님이 원수들로부터 이스라엘 군대를 지키셨기 때문이며 세상 왕들이 다윗 왕의 통치를 무너뜨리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전적으로 개입하셨던 역사 때문임을 분명히 증언하고 있습니다. 시편 기자는 이처럼 하나님이 역사 속에 개입하심으로 세워진 다윗 왕권으로 이스라엘의 왕위가 이어졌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아멘. 현재는 바벨론에 의해 멸망한 민족이지만 하나님이 다시금 백성의 현실의 역사를 일으켜 주실 소망을 놓지 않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 민족에게도 하나님이 역사 속에서 개입하신 일들을 마음에 새겨야 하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현재 그 어떤 위기가 오더라도 그 동일하신 하나님이 현실의 역사 속에서도 개입하실 유일한 분이심을 잊지 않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전적인 역사 개입으로 이루신 민족은 그 하나님께서만이 구원해 주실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개입하신 역사를 잊지 않고 주님께만 구원의 소망을 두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민족의 역사 속에 개입하시는 구원의 하나님을 세상 곳곳에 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